판단의 기준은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 우리 국민들의 삶의 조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친중 아니냐는 기자의 직설적인 질문에 국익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 이재명 대통령.
미국 내 일각에서 이 대통령이 이제 친중 아니냐라는 이미지가 일단 지적되는데 혹시 그거 좀 불식시킬 수 있을 만한 어떤 준비나 마음가짐 같은 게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아, 친중 아니냐. 아, 외교에서 친중, 혐중이 어디 있어? 대한민국 국익에 도움이 되면 가깝게 지내는 것이, 국익에 도움이 안 되면 멀리하는 것이. 가까우냐 뭐냐도 외교적 수단 중에 하나 아닙니까? 아, 그래서 저는 천편일률적이지 않으면 좋겠다. 우리 외교의 기본은 근간은 한미동맹이죠. 그리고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이기 때문에 이 가치와 질서, 시스템을 함께하는 쪽과의 연합협력이 당연히 중요하죠. 그래서 한미일 안보 경제협력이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중국과 절연할 거냐? 절연하고 살 수 있습니까? 우리는 외교 안보 관계에서는 대한민국 국익을 중심으로 실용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어느 국가와 관계가 좋기 위해서 어느 국가를 완전히 배제하거나 절연해서 적대적 관계로 전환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건강한 한미동맹이 한미일 협력이 매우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주변 국가의 관계를 단절하거나 적대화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 기준이 뭐냐? 기준선의 기준이 뭐냐? 라고 한다면 그야말로 국익이고 판단의 기준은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 우리 국민들의 삶의 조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은 특정 몇몇 국가와만 외교해서는 살 수가 없는 나라죠.